스탑. 우리 이 수비 몇 명이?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. 하나, 둘, 셋, 넷, 다. 일곱 명에서 다섯 명 지금 뭐 어디 다 뭐, 다 이런 부분 진짜 많아요. 이런 부분. 숫자적으로도 유리한데 왜 굳이 여기 이렇게 많은 인원들이 있냐고. 근데 결론은 이 센터백들이 지휘를 해줘야 되는데 아무 말이 없어. 누가 이거 잡아, 누가 이거 잡아라, 뭐 이거 잡아라, 아무 말이 없어. 틀어봐. 스탑. 왜? 몇 명이야 지금? 풋살 하는 거야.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.
사장님요. 에어컨 좀 끄면 안 될까요?
아, 예, 끄세요.
끄세요, 끄세요. 자, 지금 이 상황에서 저희가 사람이 많기 때문에 공이 나오면 안 돼요. 솔직히 얘기하면 저희가 가져가야 되는 부분인데 보시면 얘가 잡고 반대편까지 넘겨줄 정도의 여유를 준다는 것 자체가 저렇게 많은 인원이 있는데 저렇게 나온 것 자체는 말이 안 됩니다.
공 받으면 안 되는 거야. 그러니까 이 사람 방금 이 공 찬 사람 원래는 이렇게 많은 인원이 있으면. 근데 결론은 또 뭐냐? 소통. 그냥 입을 안 벌린다는 거야. 그냥 입 안 벌리니까 첫 게임 와가지고 그냥 숨 틀라고 하는 것 같아. 그냥 너네들 첫 게임 때는 내가 숨을 쉬어야지. 그래 다음 게임 잘 뛸 수. 이런 생각으로 공 차지 말라니까. 공 11번 찼는데 똑같은 철학으로 빡 뛰고 진짜 힘들면 나와야지. 내 숨 차고 그러니까 내 본인 이기적인 그런 생각을 좀 버렸으면 좋겠어. 누구는 또 빡세게 뛰고 이런 생각 하지 말라니까. 진짜 죽을 힘을 다해서 안 되면 바꿔. 진짜로. 이렇게 가만히 있을 거면은 이건 진짜 아니야. 이건 너무 오바. 이거 틀어봐봐. 맞아, 주장 말이 맞아. 이 원래 공 받고 이렇게 공 찰 때까지 이 모션이 나오면 안 돼. 이렇게 많은 인원들이.
드로잉 자체가 원래 당연히 손으로 던지기 때문에 뭐 정확하게 당연히 정확하게 줘야겠지만 이 사람 정확하게 일단 정확하게 던졌죠. 저한테 지금 보시면 자, 지금 이 사람한테 줬잖아요. 이것까지는 당연히 하는 결과가 맞아요. 왜냐면 이 사람들도 보고 던졌으니까. 근데 보시면 여기서부터 그냥 아니면 아싸리 보시면 여기서 보시면 저는 지금 드로잉 수비 때 얘기하고 싶은 게 지금 이 인원, 지금 이 인원 보이시죠? 이 인원.
이 인원을 요로 당겨줬으면 아마 불편하게 받지 않았을까? 근데 이 인원은 보면 뒤를 못 봐요. 그럼 뒤에서 그러니까 여기 이 사람이랑 이 사람이 이 사람한테 말을 해줘야죠. 뒤에 봐라.
근데 요 상황이면 드로잉 하면은 그 지금 커서 있는 거 재영인데 재영이는 사실 던지는 사람 가는 거고 뒤에 있는 사람이 마크인데 놓치는 거야 사실.
그러니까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이겁니다. 이 사람을 조정하고, 그러니까 자기가 이 사람을 못 잡겠으면 이 사람이라도 조정하시라.
아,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말을 해야지. 말을 해야지.
그러니까 근데 지금 그게 없기 때문에 저 솔직히 얘기해서 지금 이 상황은 되게 위험한 상황이었어요. 제가 생각했을 때 이 사람이 바보여가지고 여기 안 서 있었던 거지. 여기 한 명이라도 서 있었으면 바로 또 통짜 아닙니까? 완전 그냥 받자마자 바로 그냥 그 반대쪽으로 돌려버렸는데.
근데 다시 한번만. 그 드로잉 할 때 여기서 이제 예, 먼저 다시. 재영이가 맨 처음에 저기 잡고 있다가 저 사람이 리턴 내줄 때 재영이가 가고 내가 이렇게 뒤에 있는 사람이 붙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? 원래 수비가?
그러니까 이 상황은 유동적으로 가는 게 맞아요. 왜냐하면 보시면 왔다 갔다 해도 그러니까 이게 무슨 얘기, 진짜 이게 무슨 얘기 하고 싶은 거냐면 소통을 하시라 제발.
그거 소통 그 맞아. 그 소통 말을 해야 돼.
말을 해야 돼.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내가 못 잡겠다 싶으면은 그냥 가까이 있는 사람 그냥 붙여주면 되잖아요.
응.
내가 못 뛰겠다 싶으면. 근데 지금 그게 안 돼, 아예 안 돼 있잖아 지금. 이게 지금 아주 항상 감독이 얘기하는 단편적인 얘기가 이거예요. 그러니까 내가 못 잡겠다 그러면 내가 논다 하고 놓겠다 생각하면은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한테 붙어줘 라고만 해도 아마 붙었을 겁니다. 왜냐고 얘는 이 던지는 사람 이 사람만 봤으니까 시선이 이 사람한테 가 있었잖아요. 그거는 영상에서 보다시피 이 사람한테 던졌으니까 시선이 이쪽으로 가 있는 거는 자기도 이렇게 보고 있으면 알 거 아니에요. 그러면 얘가 그 이제 뒤에서 인원이 얘한테 이 사람한테 여기 붙어 하면은 분명히 붙었을 거예요. 근데 그냥 공 던지네. 그러니까 이게 좀 저희가 소통이 뭐 이런 거 떠나서 뭐 축구할 때 뭐 서로를 배려하나요? 우리 팀이 아 내가 조정하는 게 좀 그렇고 껄끄럽나요? 남을 조정한다는 게 그렇진 않지 않습니까?
말하는 거에 눈치 보지 말고 얘기합시다 우리.
네.
예.
다들 그런 유한 성격은 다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보면은 막, 그, 뭐 자기 주장 다 잘 말하는 스타일인데 왜 경기장만 가면 다들 소극적이 되는지 저도 잘 모르겠는데 저는 이건 좀 제발 이런 거 좀 특히 그리고 이 상황에서는 수비 상황, 이 수비 드로잉 수비 상황에서는 다들 서서 숨 고를 시간이 있잖아요.
그러니까.
그렇죠? 그리고 얘도 이 상황에서는 급하게 던진 것도 아니고 바로 이러다가 던진 거고. 그러니까 이게 진짜 단편적인 겁니다. 가장 그거 대표적인 거예요. 수비 상황에서 말이 없습니다, 진짜.
그 뭐 아까 뭐 뒤에서 얘기하라 하는데 솔직히 뒤에서 얘기하는 것도 한계가 있어요. 이 사람들도 수비를 봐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좀 자기가 보인다 싶으면 말을 먼저 바로 해주세요. 누구든 간에. 그거를 좀 고쳤으면 좋겠어요. 이번에는 저희 방향성을 좀 이번에 좀 잡는 시간을 좀 가졌으면 좋겠는데, 그러니까 누구 할 거 없이 자기가 생각했을 때 좋겠다 생각하면은 이렇게 자기 팀원을 활용을 하시든지 아니면 내가 갈게, 넌 절로 가, 이런 말을 좀 하는 좀 방향으로 이번에는 이 시간 지나면 좀 했으면 좋겠어요. 네, 넘어가겠습니다. 자, 그리고 하나만 더 얘기하고 싶은 게 저희는 축구를 합니다. 저희 육상하러 온 거 아니에요. 보시면 공격수들이 다 그 포처처럼 라인에 다 걸쳐 있어요. 수비수랑 달리기 경쟁하러 온 거 아니거든요. 저희는 우리는 공을 차러 온 거지 달리기를 하러 온 게 아니에요. 그러면 얘랑 그 이제 센터백이랑 공격수랑 달리기 경쟁할 게 아니고 받아 내려와주는 플레이도 분명히 필요한데 지금 여기서 잠깐 보이는 게, 자, 공미 지금 자리죠. 성용이가. 그리고 앞에 정우가 그거죠. 톱이죠. 윙 재영이죠. 다 지금 그리고 반대편에서 지금 공을 잡았기 때문에 시트는 저 뒤에 옆에 한 좀 있을 겁니다. 자, 그럼 이 세 명 그리고 중앙 우리 센터 우리 이제 미들 이제 올라가기 때문에 여기 중앙에 자리가 좀 비어요. 여기서 공을 받고 여기서 뿌려주는 게 더 가까울까요? 아니면 여기서 뻥 차는 게 더 쉬울까요? 여기서 받고 공을 뿌려주는 게 더 쉽겠죠. 근데 그 역할을 해줄 수 있는 그 역할을 좀 해줘야 되는데 보면은 라인에 서서 출발하기 바빠. 지금 봐보세요. 자, 저기 세 명. 이러면 이게 수비 입장에서는 되게 쉽습니다. 왜냐면 달리기만 빠르면 얘네 다 잡을 수 있으니까. 수비 기술이 특별하게 필요한 것도 아니고 그냥 우다다 달려와서 몸으로 툭 밀기만 해도 공격수는 공격 실패인데 보세요. 여기 중앙에. 그럼 만약에 예를 들어서 자, 방향 전환 한답시고 여기서 지금 이 상황에서 우리 킥이 나오죠. 자, 이 공격수들이 보세요. 여기 지금 상황에서도 다 이렇게 라인에 서 있으니까 킥이 나와. 이 상황에서 만약에 예를 들어서 뭐 여기 주고 전환하시고 일로 왔어. 그럼 여기서도 공을 받아줄 수 있는 사람이 있어야 되는데 여기서 이렇게 받았어도 여기로 왔을까 한 명이. 우리는 다 출발하려고 바빠서 다 이렇게 라인에 서 있다고.
우리 그 육상 대회가 나온 게 아니라고. 달리기 시합이 아니에요. 수비수랑 달리기 시합 안 해도 돼. 힘들지 않나? 출발하려면 한 명 정도는 좀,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자기 다 올라갈까 싶으면 자기 혼자라도 좀 나오든가 아니면 좀 그 뭐 뒤에서 좀 불러줬으면 좋겠어요. 내려오라고 한 명 정도만. 근데 그게 잘 안 되는 것 같아서 저 이거 보면서 이게 이런 장면이 수도 없이 나옵니다. 영상에 보시면 계속 그 몰라 톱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된다 생각하는데 다른 포지션 예를 들어서 밑에 있는 친구들 있죠. 공미나 윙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삼각형을 좀 만들어줬으면 좋겠어요. 예를 들어서 자 지금 여기서 수미가 공을 잡았으면 윙이 조금 한 정도 있고 공미가 이 정도 있어서 이렇게 삼각형으로 공을 돌리다가 반대 전환하든지 이렇게 하는 좀 그 대응을 좀 짜줬으면 좋겠습니다. 이번 이 시간 빌어서 얘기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게 지금 보시면 이거는 공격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. 제가 봤을 때. 제가 짧은 식견으로 아마 말씀드리는 건데 이거는 <laughs> 공격이라고 할 수 없어요. 그냥 뻥 차면 공 쫓아가게 하고 뻥 차면 공 쫓아가고 이러면은 공격수만 힘듭니다. 그리고 수비수도 힘들죠. 당연히. 공이 그냥 넘어가 버리니까 바로 또 여기서 대비해야 돼. 올라갔다가 그냥 짜게 식어버리니까. 그렇게 하지 말고 한번 이제 대형을 좀 만들어줬으면 좋겠어요. 그러니까 앞에만 이렇게 라인 이렇게 잡지 마시고 내려와서 받는 플레이를 했으면 좋겠습니다. 그런 플레이를 좀 가져갔으면 좋겠어요.
네.
그래서 이제
스탑. 그 이제 뭐 공격은 말씀드렸고 우리 그때 이날 저랑 같이 얘기했죠. 국성이랑 같이 라인에 대해서 이날 기억나죠? 그 저는 제가 골키 특수 포지션 출신이 아니기 때문에 잘 모르는데 제가 많이 소통했어요. 이번에 보니까 방금 공격 상황에서 그래서 다시 이제 넘어온 거잖아 지금 이 공이. 근데 좀 더 올라와도 되지 않았을까 차라리. 그러면 이 영진이가 이 국성이 자리 있는 데까지 하고 국성이 여기까지 와서 그냥 오히려 다시 또 바로 우리 공이야. 그래서 또 우당탕탕탕 또 돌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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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더 효율적인 축구가 되지 않을까 라인. 우리가 공격했을 때 네가 봤을 때 네가 좀 올라와 있었더라면 이게 좀 라인 문제도 나도 잘 모르는데 우리가 이제 앞으로 이제 수비 센터백들, 특히 센터백들은 좀 많이 좀 얘기하면서 라인을 많이 올려야 될 것 같아. 올라가라, 뭐 내려라, 뭐 이렇게 해서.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얘네도 다 편한 거잖아. 이까지 더 안 내려도 되잖아. 자, 뭐 세 걸음 갈 거 그냥 한 걸음만 가면 되니까. 고.
근데 잠시만, 나 여기서 이해하고 싶은 게 우리가 수비할 때 항상 그 센터백이 저런 식으로 내리거든. 그러면은 압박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골키퍼나 센터백 둘이나 조금 한두 발만 움직이면 압박이 된단 말이야. 그래서 이런 그 수비에서 우리가 만약에 빌드업을 시작할 때 저기 페널티 area 말고 그 밖에 있는 애가 저 뭐라노, 골 area line인가 네모 박스에 있다 애가 그 모서리에 센터백 두 명 정도는 가지고 윙백이 사이드를 째줘야지 압박하기가 빡세거든.
아, 여기 이렇게 끝에. 네.
벌려줘야
그러니까 지태 말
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라인 대형을 맞추자 이 말인데 그것도 내가 생각해봤는데 솔직히 발밑이 안 되지.
발밑보다 그
근데 그리고 패스에 자신이 없어 그래. 우리가 이 밑에 센터백이랑 골키퍼들이 이런 볼줄기라고 하지.
그러니까 이게
볼줄기나 이런 그 이제 우리는 가까이 있어야 뭔가 좀 편안해서 그래서 그런 것 같아. 내가 봤을 때 센터백들이랑 이 골키퍼들이 여기까지 다 안 가는 이유가.
그러니까 이유는 맞는데.
아니, 행님 말은 그러니까 멀리 못 멀리 주기가 힘들다 이 말이고 지태 형은 이제 일단 기본적으로 좀 벌리면서 가져야 된다 이 말인 거야.
얘기하는 게 여기서 출발해서 여기서 사이드백을
그럼 아싸리 지금
그러니까 너무 멀리 벌려 있는 게 아니라 그 방향으로 내려가야 된다.
아싸리 이 친구랑 이 친구랑 이렇게 벌려라 이 말이네.
같이 지금 직진하고 있잖아요. 그러니까 벌리면서 내려가야 되는데
발밑이 좋든 안 좋든 간에 수비를 거리 압박을 낮출 수 있으니까 좀 더 여유 있는 상황에서 받을 수가 있거든.
그러니까
여기서 갑자기 둘 다 등지고 있는데 톱이 달라든다 이거.
네,
그러면 그 어법만 더 뺏기가 쉽거든. 사이드 째가지고 몸이 공격이랑 수비랑 둘 다 볼 수 있는 포지션 만들어 놓고 양쪽 다 그렇게 해서 받으면 훨씬 더 여유롭게 받잖아.
좀 벌려야 돼 근데 진짜.
근데 이런 경우는 뭐 어쩔 수 없지. 이런 경우는 애초에 벌리기에 또 공간이 너무 많이 남으니까 그냥 이게 더 맞지 않나.
아니, 받으러 오면서 벌려야지.
찬성이는 무조건 밑을 벌려야 되고 국성이 그대로 가도 되고 뭐 위로 올라가도 되고.
국성이 그대로 가고.
올라가도 되고 그래야지 더 아까
근데 자 그러면 자 근데 이 둘은 뒤에 상황을 판단하기가 어렵습니다.
몸을 열어놔야지 일단.
지금 이쪽을 보고 있기 때문에 그러면 앞을 보고 있는 골키퍼 해줘야겠죠.
다음 상황을 볼게.
해주시면 됩니다.
다음 상황을.
좀 이게 이쪽으로 와줘라고만 해주시면 돼요.
그러니까 사이드 째고
째줘라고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
맞아.
왜냐하면 센터백 같은 경우에는 센터백이 모두 다 필요 없이 우리는 그러니까 사람이 심리상 공을 보게 돼요. 그러면 공이 이쪽에 있으면 다 이렇게 뒤돌아보게 되는데 뒤에 사람은 몰라요.
뒤에 눈이 달려 있는 거예요. 근데 그러면 앞으로 보고 있는 사람이 상황을 판단을 할 수 있으니까 가라 가라 해야 돼. 지금 이 상황에서는 지금 우리 이제 영진이가 혼자 이제 앞에만 보고 혼자 앞에 보고 있죠. 그러니까 이제 본인이 이제 해줘야 돼. 이렇게.
근데 그 키퍼도 그런데 키퍼도 말해주면 더 좋겠지만 일단 수비 센터백 저 둘 포지션 자체가 서로 마주보면서 뒷걸음질 치면서 사이드를 쳐줘야 돼요. 그래야지 공수를 다 볼 수 있단 말이야. 무조건 이제 소통을 하면 좋은데 그 하기 전에 본인이 이제 조금 포지션 잡아야 되죠 일단. 그래서 서로 마주보면서 이제 뒷걸음질 치면서 짤 수가 있잖아.
사실 저게 맞아.
아마 근데 그 이게 아마 습관이 잘 안 됐을 거예요.
네.
그렇기 때문에 그걸 얘기를 해줘야 돼.
그냥 그거를 얘기를 하는
그러니까 우리가 습관 들으기 전까지는 우리가 해줘야 된다.
해봐야
해줬으면 좋겠어요.
오케이.
해줘라. 그러니까 이게 습관이 될 때까지는 앞에 이렇게 몸을 앞으로 두고 있는 사람이 말을 해주는 거예요.
근데 또 그런 생각을 했어. 그러니까 수비가 뭐 진짜 말대로 그런 대형이 안 갖춰져 있으니까 앞에 애들이 좀 힘들겠다라는 생각도 해봤거든. 그러니까 뭔가 좀 대형 맞추고 좀 안정적으로 해야 앞에도 편하게 볼을 받고 뭐 움직임도 갖고 이렇게 하는 거. 뭐 이거는 우리 진짜 잘 들어야 돼. 특히 대현이, 인연이, 국성이 니도 마찬가지고 여기 지금 센터백 5명이 이제 우리 진짜 이제 이거를 뭐 자주 할 건 아닌데 진짜 이거 새겨 들으면서 이제 센터백들 붙어 잘 해야 돼. 오케이, 다음. 이때도 똑같죠. 방금 공격 얘기한 거 방금 공격. 스탑. 우리가 여기서 공을 벌리고 있는 상황이고 이제 다시 또 빌드업을 하는 상황인데 전 아까도 말씀드렸는데 이랑 3백이 아니라고 했어요. 어디 갔어요? 그러니까 빌드업 할 때는 저는 제 4-2-3-1 기준에 빌드업 할 때는 진짜 풀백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 진짜. 어디 갔어요? 아, 왜 여기 아니 여기 뭐 왜 자꾸 이 재영이 재영인가 이 재영인가?
그렇죠.
왼쪽이
왜 자꾸 재영이가 이 뒤에 영상도 있지만 자꾸 보면 이 재영이만 봐. 재영이만. 그래서 내가 이날 생각을 해봤어. 다시 봐도 3백이 아니야. 그럼 문제는 누구냐? 이 앞에 있는 이 민성이.
나는 이렇게 생각했어요. 이날 이 팀이 쉬었구나. 이날 네가 힘들구나. 안 힘들대. 이거면 이런 행동으로 인해서 저는 다른 사람 피해를 본다 생각해요. 어떻게 보면 자기 마음대로 지금 움직이는 거야. 난 그렇게 생각했어요. 왜 도대체 이 공간이 왔는데 이 공간을 활용을 안 하냐. 이거 바보예요. 바보. 지능이 없다는 거야 진짜. 왜 쉽게 가고 더 어렵게 자꾸 만드냐 이거죠. 자기 자리는 좀 이해하면서 플레이하세요. 빌드, 특히 빌드 할 때는 진짜. 보고.
그러니까 이게 윙백이 여기 없고 여기 있어서 일단 좋은 자리는 저런 찬스는 갔어. 결과적으로는 좋아. 근데 이렇게 했을 때 이 패스가 결과적으로 들어가서 만약에 가다가 공격 변화, 역습을 받는 상황이 오면 그 윙백이 올렸을 때 돌아오는 그 힘듦이 감당이 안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윙백 본인 자체가 힘들잖아. 이렇게 했을 때. 그러니까 나는 그 이제 그 요 민서가 정말 정점이 많고 좋거든. 스피드도 빠르고 퀵도 좋아. 뭐 방식 뭐 아까 이상한 그 크로스들은 뭐 일단 차치하더라도 그거 말고도 공격적인 측면도 뛰어나, 엄청 뛰어난데 이 경기만 유독 그랬어. 근데 이게 내가 느끼기에는 또 강팀을 만나면 안 그래. 민서 수비를 거의 뭐 포스 플레이 하면서 슬라이드 태클, 두발 태클 하면서까지 막 하는데 약팀만 만나면 이상하게 올라가는 경향이 좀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네.
근데 이날 제가 찬송이랑
이야기를 좀
소통을 많이 했는데 이제 제가 올리니까 찬송이도 편하다 했고 그래서 찬송이도 아, 계속 올라왔으면 좋겠다 해서 저런 플레이 했던 거고 뭐 그랬습니다 그냥. 근데 제가 봐도 많이 안 내려간 거 맞아요 저날.
근데 수비라는 게 우선순위가 수비가 돼야 되는데 만약 그렇게 올라가는 건 괜찮은데 복귀 속도도 너무 느려.
아, 그렇죠. 제가 봐도 그랬어요.
그러니까 그렇게 하면 안 올라가는 게 맞지 않나.
아니 그러니까
나 내 개인적인 생각이야.
근데 제 입장에서는 뭐 재영이랑도 얘기를 했으니까 재영이도 제 자리를 커버 쳐준 게 맞고 찬송이도 제 쪽으로 치우쳐가지고 해서 저도 덜 믿고 더 안 내려간 것도 맞죠.
그러면 일단 이야기가 된 플레이.
그렇죠.
된 플레이인데 그 나중에 뒤에 영상 보면 공간이 너무 많이 나더라고.
아, 맞아요. 그것도 제가 인정합니다. 인정합니다.
공간이 많이 나. 그럼 이거는 누가 커버해줘야 돼?
인정합니다.
계속 이 문제가 반복이 되면 안 돼.
아, 예.
그러니까 이게 민서는 윙백이 나도 이제 민서를 많이 써본 내가 민서가 이렇게 플레이해주면 공격이 완전 잘 풀리거든. 왜냐면은 윙백은 상대팀 윙백은 한 명인데 우리는 윙 사이드 자원이 두 명이니까 잘 풀려. 근데 민서를 이렇게 쓸 거면은 하면서 말한 것처럼 뭐 준이가 하면 커버해주든지 아니면 센백이 커버해주든지 이걸 맡겨놓고 이렇게 쓰면 되고, 근데 강팀이 만난다 그럼 민서한테 자리 좀 지켜달라고 하고 오버랩 많이 하지 마라고 하고 나니까 그렇게 이거는 그때 그때 따라서 정하는
아니 그거를 본인이 잘 해. 그러니까 왜 그러니까 이 얘기를 왜 하냐면 나는 이 팀을 이제 우리가 항상 얘기하는 내가 항상 얘기하는데 약팀을 만났을 때 우리가 마인드가 뭐 대충 차도 되겠지라는 마인드를 그러니까 다한테 지금 얘기하는 거예요. 그런 마인드를 하고 있어서 지금 플레이적으로 나오는 게 아닌가. 민서뿐만이 아니가 이건. 근데 이제 지금 나오는 거는 지금 민서니까 이렇게 대표적으로 이렇게 얻어맞고 있는 건데 이거는 그 지금 우리 약팀을 만났다고 해서 그냥 수월로 그냥 수월로 차고 그냥 뭐 뒤에서 해주겠지 이렇게 하는 것 같아서 이날 경기 영상을 내가 그때 이날 교통사고 때문에 입원해가지고 못 봤는데 이날 경기 제가 봤으면은 좀 되게 좀 이야기 좀 쓴소리를 좀 했을 것 같아요. 왜냐면 지금 영상으로만 봐도 느껴지는데 그러니까 왜냐면 얘네는 아예 제가 봤을 때 아예 빌드업도 잘 안 되는 팀입니다. 옵사이드 라인도 모르고. 그런데 이제 우리는 이제 그걸 보고 느낀 거지. 아, 약하네. 그냥 설렁 이게 뭐 내가 오늘 이렇게 탁탁탁탁 하면 얘네 되겠네. 약 잡아보는 거 들어가는 것 같아. 우리가 잠시만 얘기 좀 하자. 우리가 그렇게까지 하려면은 솔직히 해서 저기 그 부산 그 동호회 대회 나가서 우승을 여러 번 한 팀이다. 그럼 저는 그래도 된다고 생각해요. 뭐 우승했었으니까 그 커리어가 있으니까. 근데 우리는 신생팀이고 그 정도까지는 아니라고 생각해요. 그러니까 좀 항상 최선을 다해주는 플레이를 모르겠습니다. 그 본인 입장에서는 최선을 했다고 하지만 제가 봤을 때는 안 느껴져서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. 좀 그 좀 마인드 세팅을 할 때 어차피 운동하러 나왔고 열심히 하러 나왔는데 상대 못 잘해. 에이 재미없어. 이렇게만 해줬으면 좋겠어요. 이거는 좀 맨날 얘기하는 거라서 여기까지 얘기하겠습니다.
이게 아까 이 피드백 이런 건 너무 좋은데 이게 다 듣고 있어서 자꾸 들려가지고 이게 자꾸 했던 얘기가 계속 나오거든요.
네네.
그냥 이제 필요한 얘기하고 넘어가면 되는데 너희가 마음이 편해서 그렇다, 열심히 안 해서 그렇다, 이게 아까 감독님이 한 거 한 지금 세 번째 네 번째 계속 같은 이야기 결국 계속 하는데 이러면 시간만 잡아먹고 뒤에 피드백 너무 하니까 그냥 피드백 빵빵빵 하고 소통 빵빵 하고 넘어가는 게 훨씬 더 나을 것 같은데.
약간 네, 그렇게 하겠습니다. 근데 이게 왜 이런 얘기를 자꾸 하는 게 좀 저희가 생각했을 때는 좀 중요한 것 같아서.
그건 아닌데 이제 이런 자리가 또 자주 못 하니까 또 이럴 때는 보면서 하는 게 자주 못 하니까 이제 또 경기장에서 이제 혼날 때는 혼나면 되니까 또.
예, 예. 알겠습니다.
스탑. 그 여기 지금 보여주세요. 이거 <coughs> 저 이번에 처음으로 주문할게요. 이런 경우에 여기 두세 명 있다. 그냥 바짝 앞으로 당깁시다. 저는 개인적으로 그런 전술도 괜찮다 생각해요. 얘는 또라이예요. 여기에 세 명이 왜 있냐고. 그럼 수적으로 우리가 유리하니까 앞에서 우리 공격 라인 있죠. 얘기해줘. 올라가자. 자리 잡자. 따다다다 지정 좀 해줘. 이거는 진짜 위에 라인부터 얘기해줘. 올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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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주 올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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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리고. 이런 걸 찬스를 좀 만들었으면 좋겠어. 나 이런 것도 전술이라고 생각해. 그냥 좀 뭐 별건 아니겠지만 이 사소한 거의 차이가 좀 많이 나온다고 생각해. 아마추어 축구에서.
이런 거.